건강 쏙쏙 시간입니다. 폭염과 폭우가 빈번한 여름철에는 건강 위협 요인도 많습니다. 온열 질환자는 물론이고 체내 수분 손실에 따른 뇌졸중 환자까지 응급실을 찾고 있다고 합니다. 오늘은 여름철 자주 발생하는 응급질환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폭염이 절정에 달하는 팔월에 응급실 이송 환자가 가장 많다는 조사 결과가 있습니다. 국립중앙의료원 응급의료 현황 자료를 보면 이천십사 년부터 이천이십삼 년까지 최근 십 년 동안 팔월 이용자 수가 가장 많은 것으로 나타났는데요. 어떤 질환들로 응급실을 찾는지 좀 더 자세히 알아볼까요?
찜통더위가 이어지는 여름철, 가장 조심해야 할 것 가운데 하나는 바로 온열질환입니다. 질병관리청 자료에 따르면 전국적으로 온열질환으로 응급실을 찾는 환자는 올해 들어 이달 초 이미 삼천 명을 넘어섰는데요. 이달에도 극심한 폭염이 이어지면서 환자 수가 가장 많았던 이천십팔 년 사천오백여 명 기록을 넘어설 가능성도 있습니다. 전북에서도 올해 오월 중순부터 지난달까지 응급실로 이송된 온열 질환자가 백구십일 명에 달합니다. 지난해 같은 기간 여든한 명보다 두 배 이상 는 수치입니다. 폭염 수준의 더위는 심혈관 질환자들에게도 심각한 위협이 됩니다. 여름철 수분 손실로 혈액이 끈적해지고 점도도 높아지기 때문인데요. 혈관 내 혈전이 잘 생기는 환경이 만들어지고 이 혈전이 뇌혈관을 막으면 뇌경색으로 이어지게 됩니다. 더위에 체온이 높아지고 말초혈관도 확장되는데 상대적으로 뇌로 가는 혈액 공급이 줄어들 수 있습니다. 여기에 실내외 온도차까지 겹치면 자율신경계의 균형이 깨지고 혈압도 급변할 가능성이 높아지면서 뇌졸중의 위험도가 증가한다고 알려졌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외상성 사고도 급증하는데요. 가족 단위 이동이 많아지는 여름방학과 휴가철엔 교통사고와 골절 등이 증가하기 때문입니다.
여름철 높은 기온이 갖가지 질환 발생에 많은 영향을 주는데요. 여름철 응급질환 어떻게 대처하면 좋을까요?
네, 이번에는 전주 대자인병원 응급의료센터 김상민 센터장과 함께 더 자세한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어서 오세요. 네, 해가 갈수록 폭염의 기세가 참 무섭습니다. 온열 질환자도 급증하고 있다고 하는데 응급실에 계시니 더 실감하실 것 같습니다. 예년에 비해서 어느 정도입니까?
네, 맞습니다. 최근 어, 몇 주 사이에 열사병, 열실신, 열경련과 같은 온열 질환들이 눈에 띄게 많이 증가하였습니다.
전북자치도 보건당국에 의하면 어, 올해 이천이십오 년 팔월 첫째 주 기준으로 사망 환자 일 명을 포함해서 총 백칠십이 명이 발생을 하였고, 작년 대비해서는 사망 환자가 없는, 작년, 작년에는 사망 환자가 없었고 작년 대비해서는 일 점 칠 배 정도 증가하였다고 하였습니다. 최근에는, 어, 저희 병원 기준으로는, 어, 의식 저하나 다발성 장기 부전과 같은 환자, 중증 열사병 환자의 중환자실 입원 환자 비율이 능가, 증가하고 있고, 이에 맞게 저희 즉각적이고 적절한 조치를 위해서 응급센터 내에 있는 응급의학과 전문의 십삼 명이 응급의료 가동체계를 만전에 기하, 기하고 있습니다.
네, 그 온열 질환으로 자칫 생명을 잃을 수도 있다고 합니다. 응급실에 가기 전 응급조치는 어떻게 해야 하고 또 응급실에 가면 어떤 치료를 받게 되는지 짚어주시죠.
네, 온열 질환에 의한 증상에 따른 초기 응급처치가 굉장히 중요하다고 할 수가 있는데요. 환자분의 경우에 의식이 있는 상태에서 두통이나 메스꺼움 같은 가벼운 열탈진의 경우에는, 어, 시원한 음료를 마시게 하고 옷을 느슨하게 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하겠습니다. 환자분의 경우 증상이 삼십 분 이상 증, 증상이 지속이 되면, 어, 의료기관에 방문을 요하게 되고, 의료기관에 방문하게 되면 가벼운 수액치료 및 전해질 교정으로 가볍게 치료가 가능합니다. 다만 의식 저하를 동반한, 어, 다발성 장기 부전의 경우에는, 어, 의식 저하가 있기 때문에 과도하게, 어, 입으로 음료를 마시게 해서는 안 되고, 옷을 느슨하게 한 상태에서 물을 뿌린 상태, 그리고는, 어, 부채나 선풍기를 이용해서 열을 떨어뜨리는 게 중요하겠습니다. 응급실에 내원을 하게 되면은 즉각적으로 체온을 떨어뜨리기 위해서 차가운 수액을 혈관에 공급을 하게 되고, 적절한 조치가 필요하다고 판단이 되면 외부 장피, 외부 장치를 부착을 하여 어, 온도를 떨어뜨릴 수가 있습니다. 환자의 의식 저하가 계속 지속이 되면, 어, 중증 호흡 부전이 발생을 하기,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응급실에서는 기도 삽관 및, 어, 기계호흡을 돌릴 수가 있고, 환자가 의식을 회복하기 전까지는 중환자실의 집중적인 모니터링이 필요하다고 하겠습니다.
네, 게다가 뇌졸중이 여름철에 위험도가 더 높아진다고도 하는데 주로 어떤 분들이 조심해야 하고 또 평소에 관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네, 맞습니다. 뇌졸중 환자는 여름철에 약 삼십 퍼센트 정도가 증가한다고 보고되고 있는데요. 특히나 주의해야 될 환자분 같은 경우에는 첫 번째로 심뇌혈관 질환에 과거력이 있는 환자분이 제일 주의해야 되겠습니다. 두 번째로는 고령의 환자분에서 기존의 만성질환인 혈압, 당뇨, 고지혈증과 같은 기저질환을 가지고 있는 환자분, 거기에 과도한 음주, 음주와 흡연을 하는 환자분이 특별히 주의가 필요하다고 하겠습니다. 예방 조치로는 여름철에 탈수에 의한 점도 상승에 의해, 어, 뇌졸중의 위험도가 올라, 올라갈 수가 있기 때문에 탈수를 예방을 하고 적절한 수분 섭취가 필요하겠습니다. 또한 만성질환의 이제 관리가 적절하게 이루어져야 하는데요. 예를 들어서 혈압, 당뇨, 고지혈증 같은 만성질환의 정기적인 점검이 필요하고 지속적인 약 복용이 필요하겠습니다. 환자분 같은 경우에 전조 증상을 꼭 알아야 되는데요. 심, 심근경색과 뇌경색의 전조 증상을 꼭 숙지할 필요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가슴을 조이는 듯한 통증과 호흡곤란이 있는 심근경색과 어, 언어장애나 시야장애, 반신마비와 같은 신경학적 증상이 발생했을 때 즉각적인 일일구 신고가 꼭 필요하다고 하겠습니다.
네, 여름철에 자주 발생하는 응급질환 여러 가지 설명해 주셨는데 이 효과적인 대처 방안 전문가로서 조언해 주시, 조언해 주시겠습니까?
네, 여름철에 그 발생할 수 있는 여러 가지 질환들이 있는데요. 우선은 온열 질환 예방을 위해서 환자분들 또는 일반인들이 어, 날씨에 대해서 잘 숙지를 해주셔야 되고 장시간의 야외 활동은 삼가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또한 어, 네, 적절한 수분 섭취가 필요하고 기존의 만성 질환을 가지고 있는 환자분들은 적절하게 운동과 어, 약을 복용을 함으로써 만성 질환을 적절하게 관리할 필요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학생들의 방학과 직장인 휴가철을 맞아 외상성 사고도 늘고 있다고 합니다. 예, 주로 어떤 환자들이 응급실을 찾고 있는지 또 여름철에 무엇을 주의하면 좋을지 함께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최근 방학하고 휴가철 때문에 이제 외상 환자들이 응급실에 많이 방문을 하고 있는데요. 특히나 첫 번째로는 안전 물놀이 사고입니다. 수영장과 실내 워터파크 또는 계곡을 이용하는 이용객들이 많아짐으로 인해서 단순 염좌뿐만 아니라 열상, 낙상, 그리고 다이빙으로 인한 경추 손상 같은 중증 외상 환자분들도 늘어나고 있습니다. 또한 두 번째로 최근에 이제 러닝이나 산을 달리는 트레일 러닝, 등산 인구가 많이 증가함으로 인해서 기본적으로는 낙상, 열상, 그리고 뱀에 의한 교상, 그리고 벌에 의한 쏘임 등 그런 증상들도 많이 발생을 하고 있습니다. 응급실에 방문하고 있는 여름철 많이 증가하는 질환으로 과도한 음주로 인해서 낙상 환자, 그리고 전동 킥보드에 의한 외상으로 응급실을 많이 방문하고 있습니다.
네, 오늘 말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